당신의 능력에 대한 내 믿음이 옳았군, 레이너 사령관. 이제 최후의 일격을 가할 때요. 유물을 사용해 칼날 여왕을 제압하고 이 피비린내 나는 싸움에 종지부를 찍으시오.
공병대가 주 군락지로 젤나가 유물을 옮기고 있네. 남은 병력을 총동원하여 그 주변을 지켜내야 해. 안타깝게도 유물을 칼날 여왕에게 사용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네. 충전을 해야 하거든. 메비우스 재단이 제공한 정보를 보면 유물에서 발산되는 파동이 저그를 유혹하나 보더군. 일단 장치를 작동하면 근처에 있는 모든 저그가 미친듯이 유물로 달려들 걸세.
현재 우리 병력으로는 계속되는 저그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아마 유물이 도움이 될 걸세. 정보에 따르면 유물로 에너지 회오리라는 걸 방출해 주변에 있는 모든 저그를 처리할 수 있다는군. 매번 사용할 때마다 재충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만 빼면 다른 어려움은 없을 걸세. 에너지 회오리는 수동으로 작동시켜야 하네. 다행히 초저주파를 발산하기 때문에 테란에겐 영향을 미치지 않지.
충전이고 뭐고 도움이 된다는데 가릴 게 있겠습니까? 잊지 마. 케리건이 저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어떻게 그걸 잊겠어?
젤나가 유물을 가져왔군. 찾아다니는 수고를 이렇게 덜어주다니 친절하기도 하지.
경고. 대규모 저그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이렇게 많은 수는 상대할 수 없습니다. 유물을 사용해야겠습니다.
제법인데. 하지만 그 정도는 어림없어. 내 부하는 셀 수도 없이 많은데 당신 부하는 시시각각 줄어가지. 결말은 불보듯 뻔해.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사령관님, 곧 저그가 우리를 덮칠 겁니다. 벙커를 건설하고 최대한 많은 유닛을 훈련해야 합니다. 만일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에너지 회오리로 기지를 방어하십시오. 재충전 시간이 그리 길지 않으니 주저하지 마십시오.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자, 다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야, 야근이다.
출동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뭘 날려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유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시키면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 계속 후방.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신호 수신 중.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너지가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마음대로 하세요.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요. 이번엔
아군이 공격 경고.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하들만 내보내자니 심심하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제 내가 직접 당신에게 죽음을 안겨줄게.
감 잡았어.
신호 수신 중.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넌 후회할 거야.
케리건을 쫓아냈다. 잘하고 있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
저그 비행체가 더 몰려옵니다. 뒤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대기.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쯤 에너지 회오리를 한번 일으키는 건 어떨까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대장님, 다수의 대군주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공방어 준비를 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야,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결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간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내 땅에서 너희를 싹 쓸어버리겠다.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케리건이 물러갔다. 더욱 분발해라, 제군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내게 맡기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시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복수는 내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어리석은 것들. 처음부터 여기 발을 들이지 말았어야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신호 수신 중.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케리건이 다시 후퇴했다. 계속 버텨라.
준비 끝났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경고. 10등급 저그 비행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이제껏 본 것 중 가장 큰 저그 생체 반응입니다. 지금 대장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지가 업그레이드 완료.
바로 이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어리석은 것들. 내 놈들이 지금 누굴 상대하는지 알고나 있나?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케리건이 달아났다. 계속 밀어붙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신호 수신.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아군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유물의 에너지가 최대치에 근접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사방이 저그입니다. 대장님, 유물을 사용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군. 이제 죽을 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물 동력 최대치 도달.
바로 지금입니다, 장군님. 발사하세요.
다 듣고 있나?
물을 잊지 않았겠지, 핀들레이. 지금 실행한다.
타이커스, 무슨 일을 벌인 거야?
악마와 계약을 했어, 지미. 그녀만 죽으면 난 자유야.
우리 둘 다 선택을 해야겠군.
정말 유감이군.
짐.
이제 괜찮아. 나 여기 있어.